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자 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께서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멘. 음, 가나안 땅 하면은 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나안 땅에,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하면서 가나안 땅이 우리에게 주는 개념이 뭘까? 제가 한번 돌아봅니다. 어, 약속의 땅입니다. 어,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후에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그 약속의 땅이 음, 들어가게 되죠. 그 가나안 땅 하면은 약속의 땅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어, 가나안 땅 하면은 우리에게는 피안의 세계가 아닙니다. 어, 죽음 저 너머에 있는 세상이 아니라 어, 살아있을 때 이 땅에서도 얻을 수 있는 땅이라는 거죠. 그것이 가나안 땅입니다. 물론 약속이니까 죽음 이후에 얻는 것도 될 수 있지만은, 어, 이 땅에서도 얻을 수 있는 세계가 가나안 땅입니다. 세 번째, 그곳은 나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 신약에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가 함께 들어가는 곳이 가나안 땅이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도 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약속의 땅을 우리가 들어가기를 미리 준비하고 예비하는 곳이 어, 이 오늘날이라는 사실입니다. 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음, 그것이 가나안 땅이고 약속의 땅이고 피안의 세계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길과 방법을 성경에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인데, 첫 번째 말씀은 일 절에 말씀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여기 말씀입니다. 어, 이 일 절 안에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죠? 아무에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택한 백성에게 말씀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너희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내 있는 곳을 떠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 신약으로 말하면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라. 어. 음, 뭡니까? 이 그 구습을 버려라. 이런 뜻이 있고, 또 뭡니까? 어, 남자와 여자가 만났을 때 부모와 떠나서 둘이 한 몸이 됐지. 어, 이런 것이 뭡니까? 떠나라는 겁니다. 그 떠나라는 개념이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어, 다른 성경에 보면 번역을 이렇게 합니다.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아브라함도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그 땅에 들어갔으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의 이름이 뭐냐면은 아브라함 칠십오 세 됐을 때입니다. 그죠? 그에게 말씀하시는데, 음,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버지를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들어가라 했을 때 이 말씀은 아브라함만 받았죠. 아버지나 아내나 조카 롯이나 또 다른 사람들은 그 말씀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칠십오 세 때에 아브라함은 이미 아버지의 마음을 얻었다는 사람입니다. 왜? 아버지와 함께 떠났으니까. 사람이 그 당시에는 태어나서 살다가 그곳에 죽는 것이 그 세상이었습니다. 지금 문화하고는 다르죠. 그런데 거기서 본토 친척 아버지를 떠나서 다른 세계로 가려면은 엄청난 대가가 지불됩니다. 그런데 자기만 떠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데리고, 아버지를 모시고 아내를 데리고 조카도 데리고 떠나갔다는 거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지 않으면은 함께 못 떠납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 자기 온 가족의 마음을 얻은 사람이라는 거죠. 마음을 얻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믿었고 그 길을 떠날 수 있었다는 거죠. 온 식구와 함께. 아버지는 하란쯤 와서 돌아가십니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하란을 지나서, 그죠, 가나안 땅에 마침내 들어갔더라. 어. 그런 어, 아브라함은 이미 칠십오 세 됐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할 뿐만 아니라 어, 자기 가족들의 마음을 다 얻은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칠십오 세 됐지만. 그래서 함께 떠날 수 있었고, 그리고 그러니까 네가 보는, 보이는 땅, 내게 보이는 땅으로 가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계속 기도합니다. 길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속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서, 그러니까 하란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가 엄청난 거리입니다. 그 길을 구속을 쫓아서 간다는 거죠. 기도함으로써.
그 사람이 말씀대로 복종하는 것까지 갔기 때문에 그 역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라는 분이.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모든 음, 민족의 열방의 왕으로, 열, 열왕의 왕으로, 열국의 왕, 아버지로 이렇게 세웠다는 겁니다. 그분을. 지금, 지금 중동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어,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복종하고, 그죠? 그 땅에 갈 수 있는, 자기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말씀합니다. 이 절이 두 번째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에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서 복의 근원이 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뭐냐? 이것을 설명하려면은 어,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은 예, 제가 지금까지 사역했는 그 중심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영을 충만해서 보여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도를 걸어가면 하나님은 내게 거룩을 구별할 줄 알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법이라, 거룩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모든 법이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하라 하지 마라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해라 하지 마라. 그래서 고속도로에 올라가니까 차를 들고 올라가니까 백 킬로미터 이상은 밟지 마라. 칠십 킬로미터 이상은 밟아라. 이게 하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법입니다. 그 다음에 그 말씀대로 걸어가면은 영을, 영을 분별할 줄 알게 해주십니다. 이 죄는 악한 영이고 의는 성령인 줄 알 때, 알 때까지 예, 주님을 믿음으로 말씀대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때서는 우리도 싸움의 대상을 알죠. 아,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와의 싸움이라는 걸 우리가 압니다. 그때서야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영을 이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만이 이 죄와 악한 영에서 우리를 건지실 수 있고, 우리가 의와 성령을 걸어가기 원하지만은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은 의를 행할 수 없고 성령을 쫓아갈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압니다. 그때까지 걸어가야만이 그 사람에게 믿음으로 또 말씀대로 걸어가는 사람에게 주님이 그리스도가 되어주신다는 거죠.
도와주십니다. 고쳐주십니다. 함께 해주실 때까지. 그것이 장성한 영을 구별할 줄 알 때, 의와 죄를 구별할 때는 어린아이 신앙이지만은 영을 구별할 때는 장성한 신앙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이 산에서 나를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십구 장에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이제 온 이스라엘이 경배하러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삼 일 동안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고 몸을 씻고 옷을 빨아입고 온 이스라엘은 산 기슭에, 장로들은 산 중턱에, 모세는 산 정상에 올라가서 대면하여 하나님을 경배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것이 이스라엘의 거룩의 정도입니다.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 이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도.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말씀대로 준행하느냐, 성령 주재하느냐, 각자의 삶의 자리에 우리 신앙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걸어가서 살아계심을 만나고 말씀대로 걸어가서 예수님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고 내 뜻을 버리기를 하나님 뜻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구속, 곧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구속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신령한 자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그것이 복입니다. 복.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을 받은 사람이 큰 민족을 이룬다는 거죠. 그래서 자손이 중다하는 것이 복입니다. 자손이 중다하는 것은 우리가 낳아서 길러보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아, 괴롭습니다. 그래서 결혼 안 하려고 하고 자식을 안 놓으려고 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낳아서 길러보면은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면은 자식이 중다한 것이 예, 복이구나 하는 걸 압니다. 그만큼 사람이 사람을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 사람을 섬기기가 너무 어렵고 힘드니까, 자식을 많이 놓는 게 힘드니까, 그래서 사람이 개나 짐승에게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베풉니다. 자기 새끼같이 역해요. 그죠? 끌고 갑니다. 그거는 잘못된 거죠. 어려운 일을 피하고 쉬운 길로 사랑하고 사랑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가장 귀중한 것은 가장 큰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No cross, no crown. 많은 대가를 지불한 사람만이 하나님이 깊으신 은혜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 또 하나님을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 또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영의 구속을 쫓아 행하는 사람, 그런 데까지 자라가는 사람이 우리가 살아계심을 만나는 사람, 음, 모든 일에 하나님 영과 소통, 교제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 내 뜻을 버림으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자라가는 것이 복이고, 그 사람에게 큰 민족을 이루시고 그 사람이 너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이 복을 얻으리라. 복의 근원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듣고 믿고 여러분 삶의 자리에 걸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만나는 사람, 그 하나님과 교제, 소통하는 사람, 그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이 그때서야 아, 주님이 아니야, 내가 주님 아니야. 홍혜종 예배 시간에 애, 애들하고 장난치고 있네. 우리가 이 땅에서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 그, 그, 그 은혜 안에 들어가도 큰 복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만난 사람, 그런 사람들은 고난이 닥치면 닥칠수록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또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이 땅에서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한 주인을 중하게 여기면 한 주인을 경하게 여겨야 되고, 한 주인을 중하게 여기면 한 주인을 경하게 여겨야 됩니다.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의 걸 놔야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고, 이 땅의 걸 잡은 사람은 하나님 것을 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의 것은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우리는 탐욕의 종이고 자기 자랑의 종이고 자기 의를 높이는 거죠. 그리고 정욕의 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선한 것, 공의와 공평과 정직이라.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정직한 삶 위에 선을 행하는 겁니다. 선은 남에게 해를 주지 않는 거죠. 남에게 유익을 주는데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줄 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의롭다 칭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입니다. 정직과 선과 의의 길이. 이 땅에 탐욕적이고 자기자랑적이고 정욕적인 것은 우리를 죄와 악한 영과 죽음으로 인도하는데, 정직과 선과 의는 우리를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과 소통, 교제하게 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대로 자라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의 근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아야 되고 복의 근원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자손이 중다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렇게 말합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하는 광야 일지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앞부분에 열두 지파의 머리를 계수하죠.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 이십 세 이상 되고 육십 세 이하 된 사람이 머리를 계수하고, 싸움 훈련 사십 년 훈련 다 받고 나서 머리를 또 계수합니다. 민수기 마지막 부분에 가면. 그러면은 누가 복을 제일 많이 받았는지, 누가 많이 자손이 제일 많이 잃어버렸는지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십 년 훈련 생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서 성령이 구속받은 사람은 복을, 복에 복을 받고, 그래서 믿음에서 흔들리고 자꾸 불평하고 대적한 사람들은 그 자녀의 수가 축소되고, 아, 그걸 보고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들 간의 관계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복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믿음으로 말씀대로 성령 행하는 자들로 자라가야 되고, 그것이 복의 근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자손들은 중대하게 해주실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합니다. 삼 절에, 삼 절 이하가 세 번째 말씀하는데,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서. 그래서 지금 이 땅에 팔십억 인구가 넘, 넘, 넘게 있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 그, 즉 첫 번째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삼분의 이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유대인들, 회교도들, 가톨릭, 개신교, 지구상의 삼분의 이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자기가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합니다. 그 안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 또 축소되겠죠. 그 안에서 성령의 구속을 받는 백성들, 아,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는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꼭 죽었어야 천국에 들어갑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 복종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성령의 구속을 쫓아 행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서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웃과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자기 마음과 온몸과 목숨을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하나님과 서로 사랑함으로 생명을 얻고, 또 내가 부활은요, 내가 하나님과 서로 사랑함으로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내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내가 생명 얻는 것이고, 우리 집이 구원을 얻는 것이고, 내가 섬기는 교회가 구원을 얻는 것이고, 이 국가와 민족이 구원을 얻고 땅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뜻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생명을 얻는 것이 먼저죠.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생명을 살리는 것이 그 사람의 생명이지만 나는 부활입니다.
왜? 한 사람이 죽기까지 예, 형제를 사, 사, 이웃을 사랑하는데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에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데 마음만 줘가지고 사랑을 하는 게 안 됩니다. 온몸을 줘야 되고 목숨까지 줘야만이 그 사람이 나를 믿어주고 그 사람이 나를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생명이 살아나는 거죠. 그 사람이 생명이 살아나는 것이 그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알리라. 우리가 그 내가 생명 얻는 것이 첫 번째라면 나로 인해서 한 사람의 생명이 살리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래서 나와 같은 그리스도인 한 사람 만드는 것이 우리가 어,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얻는 그리스도인들, 우리 집이 생명이 살아나는 집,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생명이 살아나는 교회, 그리고 우리가 연합해서 땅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그런 교회로 자라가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복의 근원이 되라 하시면서 첫 번째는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라 하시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말씀 이가 뭐냐면 사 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그 나이 칠십오 세였더라. 이 하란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지금으로 하면 이라크 쪽, 이라크 남부 쪽이죠. 갈대아우르는 쿠웨이트 쪽이죠. 거기서 하란까지 갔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남은 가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때 칠십오 세였더라. 어. 야, 칠십오 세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고 준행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온 가족의 마음을 얻어서 함께 떠날 수 있는 사람, 대단한 분이죠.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의 삼이 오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결국 들어갔다는 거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하지만은 그 중심이 뭐예요? 온 가족이 아브라함을 위해서 구원받았다는 뜻입니다. 맞아요. 우리만 생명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쫓는다는 것은 내가 생명을 얻는 것이 그 생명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집이, 우리 집이 구원을 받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부모, 형제, 배우자와 자녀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어, 교회가, 어, 교회 하면은 Reformed Church 계속 변화되어야 됩니다. 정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당 친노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변화, 변화되되 하나로 지어져 간다는 거죠. 주님이 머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한 몸이라 하셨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계속 몸은 우리 안에 피가 흐르듯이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계속 개혁적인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 되죠. 그리고 내 옆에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선한 영향을 미쳐야 되죠. 그리고 하나 상합되고 꿰매지고 연락하고 우리가 한 몸으로 저 맞춰져 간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그래서 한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면은 거기서부터 여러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고, 또 우리가 생명이 살면은 우리가 연합해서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어, 수고하는 그런 생명이 있는 교회, 생명이 살아나는 교회, 또 다른 사람을 가르쳐 지킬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자라가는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우리가 함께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는, 어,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임하셔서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 말씀대로 아브라함이 쫓아갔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하나님이 이 말씀에 준행하는 사람이 되었고, 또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이 절에 보면은 너는 행하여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에게 오셔서 언약을 주십니다. 아, 내가 너와 내 자녀의 하나님이 되어 주리라. 와, 그 언약을 받는 데까지 복의 근원이 되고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셨고, 또 창세기 이십일 장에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를 권고하셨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늙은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으니 약속의 성취를 맛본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우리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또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약속의 성취를 맛보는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듯이 이웃과 서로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죄사함과 영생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주시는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